결국 유통비, 광고비가 환원돼서 생산자, 소비자가 직거래로 간다. 이 소비자가 결국 누가 됩니까? 나가, 내가 되는 거죠. 내가. 자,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 간단합니다. 자, 먼저 그 제가 이거 그 요, 요 표는 제가 만들어놨는데 제가 여기 안 넣었는데 이렇게 됩니다. 다른 타 회사에서 쓰고 계시는 거를 선불, 엔알 커뮤니케이션 선불로 바꾸기만 하셔도 최소한 월 평균 오만 원에 어, 자, 오만, 아, 이건 오만 원이라고 했을 때, 자, 사 인 가족에서 이십만 원이죠? 오, 사, 이십이죠? 그러면 여기서 돈 나가는 돈 이백사십만 원 이렇게 해서 뭐 오, 오 년 이렇게, 뭐, 제가 보니까 말이 왜 이렇게, 어. 자, 일 년이면 이백사십만 원, 오 년이면 천이백만 원이라는 돈이 나갈 돈인데, 이 돈을 엔스마트를 하고 내 가족들을 개통하면 매달 이십만 원에 대한 이십 퍼센트를 사만 원씩 절약이 돼요. 그러면 이십에 이십만 원에 이십 퍼센트니까 이는 사, 사만, 사만 원이죠? 사만 원이면 이 사만 원을 우리 가족만 했을 때, 사 인 가족을 했을 때 일 년이면 사십팔만 원, 아까 얘기했죠? 그, 뭐, 그, 일 년이면 이백사십만 원이 나가야 될 돈인데 그 중에 사십팔만 원을 절약할 수 있고 오 년이면 이백사십만 원을 절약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절약만, 옮기기만 해도 절약할 수 있다. 옮기기만 해도 절약할 수 있다. 이거 얘기고요. 자, 두 번째는요. 만약에 내가 이 사업을 아까 얘기한 것처럼 대리점 사업처럼 하겠다 하면 엔스마트를 구입하시고 엔스마트를 통해서 소비자들을 유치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일 인당 평균 오만 원 쓴다. 오만 원이 계산하기 좋으니까 오만 원 해놓은 겁니다. 그럼 만약에 내가 열 명을 모집했습니다. 그럼 열 명에 대한 제가 수익을 이십 퍼센트 받아오겠죠? 예. 십사에서 이십. 그래서 매월 십만 원의 권리 수익이 생겨요. 그러니까 열 명이 오만 원씩 쓰는 사람이면 백만 원이잖아요. 그거 이십 퍼센트니까 십, 어, 저기 십만 원이죠. 아, 오만 원이니까 열 명 오십만 원인데 오십만 원에 십, 뭐냐, 이십 퍼센트가 십만 원이죠. 십만 원을 쓰는 사람, 매달 내가 십만 원의 수익을 받, 받아갈 수 있는데 백 명이면, 아, 오십 명 오십만 원, 백 명이면 백만 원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죠. 이거는 무슨 수익이에요? 대리점이 가져갔던 권리 수익이에요. 권리 수익. 내 노동력이 아니고 한번 개통만 시켜주면 받아갈 수 있는 돈이라는 겁니다. 개통만 내가 했던 그 영위만 했으면 대리점 사장님처럼 가져갈 수 있는 대리점 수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네. 자, 그런데 이 대리점들을 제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대리점인데 소비자를 모집하는 게 아니고 소비자를 모집하다 보면 그 중에 저와 뜻을 같이 하겠다는 분도 있을 수 있죠. 사업성을 전달했을 때 그 그분이 저희 서브점 같이 되는 거죠. 그러면 그분도 사실 대리점이 되는 건데 그렇게 대리점들을 모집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자, 기존 대리점들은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이렇게 했어요. 삼억 시작 투자해서 대리점 만든 다음에 서브점들 연결해 놓고 이렇게 이렇게 했었어요. 지금까지요. 일반 대리점 밖에 있는 대리점들은. 근데 우리 어떻게 하느냐? 결국 이들은 어떻게 했냐? 자본으로, 자기의 자본으로 돈을 투자해서 이런 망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우리는 이 곱수의 법칙과 숫자의 비밀을 씁니다. 자, 전체 인원이 이백오십오 명인 비상연 학교인 이십오 명의 학교의 비상연락망을 교장 선생님 한 분이 이백오십사 명에게 일 분씩 전달한다고 하면은 이백오십사 분이 걸리고 요걸 시간 따지면 네 시간 십사 분이 걸려요. 근데 이거를 교장 선생님이 비상연락망 만들어 놓고 두 명한테 일 분씩, 결국 이 분이죠. 또 이 분, 두 분이 또 두 분들한테 일 분씩, 그럼 이 분이죠. 그러니까 이 분씩, 한 분당 이 분씩 걸리는 겁니다. 그걸 계속 전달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일곱 단계만 가도 이백오십오 명한테 다 전달이 됩니다. 그러면 이게 한 명이 두 명한테 하기 때문에 일 분씩 두 명이니까 이 분이죠. 한 명당 이 분씩 썼, 썼을 뿐인데 이백십사 분 안에 이게 일이 다 끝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 네 시간 십사 분이 걸려, 혼자 살면 네 시간 십사 분이 걸릴 일인데 십사 분 만에 일이 끝나버려요. 팀워크를 만들어서. 그러면 이게 곱수의 법칙입니다. 제곱이죠, 제곱. 어. 그런데 이러다 보니까 네 시간이라는 시간이 자유가 생기죠. 그게 뭐냐? 이게 시간의 자유. 이 곱수의 법칙, 숫자의 비밀. 다시 말하면 무슨 얘기냐? 우리가 집중해서 열심히 같은 이와 같은 루트를 만들어 놓고 열심히 자기가 할 일만 딱 해버리면 시간 속에서 만들어지더라 라는 얘기죠. 바로 경제적 풍요와 시간의 자유를 얻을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엔스마트를 두 분한테 개통하게끔, 이건 사업자죠. 쉽게 말하면. 그렇게 치면 자, 소개할 때마다 이거, 이거는 저기 그 패키지의 일 번인데 이십만 원을 줍니다. 근데 이거는 뭐 본인께서 하실 때는 이렇게 하셔도 되고 또 다른 방법이 또 있어요. 다른 방법으로 하시는 게 저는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우리는 팀워크로 가잖아요. 팀워크, 그죠? 팀워크 가기 때문에 내가 그 사람을 소개했던 걸 소개비로 이십만 원 받는 것보다 같이 우리가 뭔가 같이 한번 해보자는 의미로 이거보다 그 더 커요. 비율이. 그렇게 따지면. 예. 그래서 주변을 소개하는 겁니다. 그럼 연쇄 소개되죠? 그럼 어떻게 되느냐? 자, 이분들이 쓰는 이쪽 한쪽, 이쪽 한쪽, 양쪽이죠? 그림에서 양쪽이 나오는 양쪽에서 이 회사는요, 작은 쪽, 작은 쪽의 매출의 오에서 십이 퍼센트를 줍니다.
금액에 대비해서 맞춰서 줘요. 요게 이제 십이월 달까지 하고 일월 달에 바뀌면서 퍼센테이지 조정은 되지만 일에서 십이까지는 오에서 십이까지 똑같아요. 단지 구, 주는 구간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럼 이제 해보니까 아, 이렇게 하는 게 더 소비자들, 그러니까 우리 사업하신 분들께 더 유리하겠다 라고 해서 바뀌는 거예요. 회사에서 보상 플랜을 바꿀 때는 회사에 이득이 남지 않을 때 바꿀 때도 있지만 회사에 이득이 많이 남았는데 소-, 사업자들을 더 많이 하기 위한 프로모션 개념으로 바꿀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각자 사 인 가족끼리 통해서 소비자가 스물네 명, 그러니까 자, 네 명, 네 명, 네 명, 네 명, 네 명, 네 명이니까 여섯 명이니까 스물네 명이죠. 그랬을 때 자, 지금 이분들이 오만 원씩 쓰니까 백이십만 원인데 최소 육만 원의 추가 수입이 들어가는 거예요. 육만 원의 추가 수입. 이거는 내가 여 주변에다가 열 명을 모집하는 게 아니고 이분들만 하고 가족들만 하게끔 했을 때 스물네 명일 때 추가 수입 육만 원인데, 자, 만약에 이 여섯 개의 대리점들이 열 명씩, 아, 열 명씩은 안 나오네. 백 명씩 만약에 모집한다. 그럼 육백 명이 되겠죠. 요것만 따졌을 때. 그러면은 아까 삼천만 원에 대한 오 퍼센트가, 최소가 오 퍼센트니까 오 퍼센트만 들어온다 하더라도 월 백오십만 원의 권리 수익을 가져간다. 그래서 결국 뭐냐? 간접 매출의 핵심은 뭐냐? 무한연쇄 소개다. 그러니까 우리가 끊임없이 이 좋은 점을 선전하고 광고에서 그분들이 싸게 쓰게끔 유도하고, 우리는 비싸게 쓰게끔 만드는 게 아니에요. 밖에서 비싸게 쓰고 계시니까 이쪽 너무 싸게 쓰세요. 싸게 쓰시면 우린 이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소개해 주시면 그분들이 아, 이거 좋은 뜻으로 하는 거네요. 부의 분배가 일어나네요 하면서 같이 동참할 수도 있다. 결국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그냥 유심만 지금 바꾸면 되는 거기 때문에 딴 사람들 있는 거에서 이제 유심을 우리가 바꿔주고 그 유심값도 얼마라 그랬죠?
뭐 만 원 정도 받습니다.
만 원 정도 받아요?
예, 만약에 타임 같은 경우 만 원 정도 받고 본인이 하시면은 뭐 유심값들이 뭐 오천오백 원, 칠천칠백 원 이렇게 돼 있으니까 본인이 바꾸시면 그렇게 바꾸시면 됩니다.
음, 음, 그래요. 어, 그러면은 어쨌든 뭐 그거를 서비스 해주는 식으로 하면서 하긴 이제 이게 가장 문제가 편견을 깨야 되는데 이것을 하려 그러는 사람들이 싼 데는 싼 이유가 있다 이제 이런 식으로들 생각을 한다니까요.
예. 음.
그렇기 때문에 네네 그걸
그 결국은 뭐냐면 결국은 그 결국은 뭐냐면 그게 밖에서 설명하시면 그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세요.
음,
근데 아까 얘기 말씀드렸던 선불에 대한 그런 거 있잖아요.
네네.
예, 그런 부분에 대한 왜 후불의 문제점이 뭐다는 걸 알게 되시면 아, 그렇게 되는구나 하고 알게 되십니다.
그리고 선생님 이거를 제가 볼 때 이렇게 막 복잡하면 안 돼요.
원래 저는 유치원 아이들을 많이 가르쳐 봐서 그런지 몰라도 어른들도 그래요. 요새는 하도 세상이 복잡해서 이 중에서 한 삼분의 일 내지 반 정도 줄여가지고 핵심만 딱 해가지고 사람들한테 듣게끔 딱 해서 아, 이거구나.
네네. 네네. 네네.
이, 이거 확신 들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하시는 분이 자기가 이제 봤을 때 이제 오시는 분들이나 이런 거 봤을 때 아, 이런 것들은 알려드려야 되겠다는 부분들이 이제 첨가되다 보니까 양이 많아지는 건데 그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제 만약에 고용사님께서 만약에 하시게 되면 그러면 이제 그때는 그렇게 맞춰서 자기 스타일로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네네. 네. 네네. 네. 음, 네네. 음, 구경도 그거지.
예, 그렇게 하면 되죠. 자, 빨리 끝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어우. 자, 그래서 자, 요금 매출 이렇게 되기 때문에 최소 만약 이분들이 각자 한 이 대리점들이 이백 명, 이십 명씩만 모집했을 때 오천백 명이고 그분들이 내는 요금에 내가 오 퍼센트 가져갈 수 있으니까 최소가 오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천삼백만 원의 권리 수익이 생긴다라는 얘기죠. 자, 이거 이렇게 소비자 분단이 생겼으니까 여기 엔텔레콤에서는 이제 엔알 커뮤니케이션이나 해서는 엔텔레콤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상품들을 런칭해서 그냥 브랜드 체인지만 해서 쓰시라. 어, 우리가 더 가격 좋고 그 다음에 상품 품질 좋고 예, 성과 그, 어, 효과가 좋은 상품들이 있으니까 그런 걸 쓰시라는 거죠. 그래서 그걸 하면서 아, 제가 이제 본인은 아이몰 세븐을 이용해서 또 쇼핑몰 사업도 같이 진행하시라. 다른 분들한테 싸게 파시라는 얘기죠. 결국 그렇게 해서 만들어 가신다. 그래서 결국은 남녀노소 누구나 사용하는 대중성 상품이고 우리가 사용, 우리가 보통 이 회사가 하고 있는 일들이 뭐냐면 다 남들 쓰고 있는 상품들을 쓰는, 하는 거예요. 안 쓰는 걸 안 하는 게, 하는 게 아닙니다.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생활 꼭 필요한 필수 상품이고 그 다음에 쉬지 않고 팔려 나갈 수 있는 상품들 위주로 하고 있다. 그게 아까 얘기한 요금 사업, 요금 쪽. 저 같은 교육 상품들은 한번 런칭이 되면 한번 그 사람들에게 소비가 되면 계속적으로 쓰, 팔려 나갈 수밖에 없는, 바로 팔려 나갈 수밖에 없는 상품이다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결국 그걸로 통해서 우리가 연금성 권리소득을 보장받는 자산취득 사업이 되는 거다. 자, 지금 이거는요, 현재 이 사업 하시는 분들 이런 식으로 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전단지도 만들어 붙이시고요. 그 다음에 명함도 만들어 가시고, 이렇게 인터넷 통해서 광고도 좀 하시고요. 이런 표 같은 것도 만들어서, 이거 회사가 주는 게 아닙니다. 이런 걸 통해서 지금 온라인 나와 있어요. 이제 그거 보시면 돼요. 이거 좀 조금 지난 거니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블로그를 통해서 하고, 저희, 저희, 저희도 이제 블로그를 통해서 많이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결국은 이렇게 상담도 해가면서 하는 거죠. 이제는 기-, 이렇게 결국은 장소에 상관없이 카톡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제 그 상담을 해주면서 그거 하는 거예요. 쉬워지죠, 점점.
자, 이런 식으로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오프라인 개념으로도 실제 자기가 자기 투자해서 이렇게 하는 거죠.
어, 그렇게 해도 되겠고.
그 결국 뭐냐면 이거는 그분이 가지고 역량에 맞춰서 진행하면 됩니다. 내가 좀 여유가 있다. 그러면 이거 한번 한 번에 한번 다른 그 업체들 하던 것처럼 한번 해보든가. 그게 아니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내가 리스크 없이 소규모로 한 사람 한 사람씩 한번 해보겠다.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구미에 있는, 구미에 있어요. 구미에 이거 어디가 잘, 어딘지 잘 찾아보시죠. 어딘지 모르겠는데 잘 찾아보세요. 자, 이런 식으로 자기들이 아이템이 좋으니까 거기다 자기의 생각을, 어, 생각과 그, 그, 그 뭐랄까요. 그 규모에 맞춰서 자기가 얹어서 그걸 진행하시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 회사에 막을 수가 없죠. 그죠? 자유롭게 하는 거니까요. 그렇게 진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결국 엔텔레콤 뭐냐 하면은요, 사람과 사람의 소통을 통해서 새로운 사람, 아름다운 세상 만들어간다. 결국은 우리가 통신이지만 통신 다 쓰고 있으니까요. 이걸 가지고 우리가 이와 같은 사업성을 통해서 결국은 뭐냐면 부를 어떤 특정한 사람들이 가져갔던 부를 이제 좀 나눠서 우리들도 돌려받으면서 우리도 사업을 진행했을 때 생기는 수익을 만들어 가자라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음, 오십 분 만에 하고 사 분 넘었네. 자, 그 오늘 제가 엔텔레콤을 통해서 엔알커뮤니케이션 전, 사업의 전반적인 걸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결국은 모, 여기 있는 모든 상품은 다 이와 같은 시스템을 이용해서 사업을 진행하실 수가 있어요. 리스크 없이 할 수도 있고 본인이 역량이 되시면 거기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같이 오신 분들에게 얘기 들으시면서 상담하시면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